어.
팔 대 영으로 나 윤석열이는 탄핵이 나올 것 같아. 이재명 대표 재판 뒤에 저 선고를 때릴 거고 이재명 대표가 무죄가 나올 가능성은 매우 높다.
법의 정치 상황에 따라 해석은 달라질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 아니잖아.
국힘 사람들은요, 기각이나 각하가 나올 걸로 확신을 하고 있어요.
압도적 풍자 문래동. 자, 일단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한번 띄워주세요. 예, 여덟 명. 아니 혹시 뭐 한 명 정도가 지금 반대하고 있다는 썰들이 나오는데 그럼 누구야?
모르지 근데 그거는.
아니, 만약에 있다면 누굴까?
요거는 음, 정확하게 보셔야 되는 게, 저는 지금 헌재가 한덕수를 먼저 발표를 했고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가 예전과 다르게 지금 너무 장기화되고 있잖아요.
예. 음. 음.
확실한 건 뭐냐? 저 여덟 명 중에 이 내지 세 명이, 이 내지 삼 명이 저는 지금 다른 얘기를 좀 하고 있다.
음.
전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아,
아, 그래요?
음.
왜냐하면 한 명만 만약에 강력하게 반대한다 그러잖아요.
세, 세 명까지도 있다고? 예.
그러면은 평의도 그렇고 결론 내리는 데에도 별로 지장은 없어요. 그냥 칠 대 일
어, 어.
음.
때리면 돼.
어.
때리면 되거든. 근데 지금 헌재가 결정을 못 내리잖아요. 저는 저 안에서 이 내지 세 명이 강한 반대를 하고 있다. 근데 그중에 이제 누굴까를 보면은 제 생각에는 저 김복형 재판관이 상당히 좀 의심을 많이 받습니다.
음.
왜요?
그러니까 저분이 조희대 추천의 윤석열 임명이거든요.
대법관. 음.
그러니까 일단은 좀 성향 자체가 윤석열 쪽이고, 그리고 또 하나 정형식 재판관은 윤석열 픽이에요.
아. 김복형.
그쵸.
음.
윤석열 지명에 윤석열 임명이야.
음.
훨씬 더 윤석열 그 사상이나 이런 것이 좀 가까울 수 있다, 친소 관계가. 그 다음에 이제 조한창 저분도 어, 국민의힘이 골랐습니다.
네.
국회 추천이긴 합니다만은.
네, 네.
둘 내지 세 명 정도가 반대를 하면 왜 못 내냐?
아, 네.
어쨌든 오 대 삼이 되면 아예 탄핵 자체가 무력화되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지금 헌재가 보십시오. 감사원하고 음. 검사 세 명 먼저 결론 내렸죠.
네.
한덕수까지 지금 먼저 내려줬죠. 그리고 이재명 제, 대표 재판 삼월 이십육일인데 그거보다 지금 결정이 더 늦어질 것 같거든.
음.
그러면은 국민의힘 주장을 지금 다 받아주고 있는 셈이에요.
예, 예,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재가 지금 인내하고 윤석열 결정을 못 내리는 이유는 아까 말한 대로 이 내지 세 명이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하고 내부적으로 교통정리를 하고 있는
아, 그래?
아, 궁금, 궁금.
거다.
음, 음.
자, 자, 질문. 거기까 일단 거기까지 알아들었어요.
음.
만약에 두 명 내지 세 명이 반대를 하고 있다고 하면 이 시스템을 몰라서 물어보는 겁니다.
음, 음, 음.
헌재 재판관들 사이에서 설득이 오고 갑니까?
설득도 하죠. 왜냐면 평의라는 걸 하기 때문에 서로의 입장을 다 듣잖아요.
음.
들으면서 이제 결정도 하고 마음은 다 이렇게 어느 정도 탄핵 인용이냐 기각이냐 할 텐데 그 안에서도 이제 선고 일자 내지는 선고 방식 다 상의를 하죠.
드러내고. 음. 어.
평의를 통해서 열어놓고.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추측할 때는 만약에 팔 대 영이거나 칠 대 일, 육 대 이만 확실해도 헌재가 여기까지 끌 이유는 없어요.
음.
그냥 내려서 인용하면 돼.
그래요.
여섯 명까지만 동의하면 되거든.
어.
음,
근데 지금 여덟 명 중에 여섯 명이 안 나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계속 소위 말해 미끼들을 던져가면서 끌어오는 거지, 협상을 하면서.
음. 어, 오케이.
아, 그래요?
어, 음,
거기까지 받아들였다고 치면 그러면 두 명에서 세 명이 이거를 기각이나 각하로 자기네들 의견을 피력을 할 거 아니에요.
음,
만약 그 시나리오가 맞다면
음, 음,
음.
어떤 근거로 어떤 이유로 과연 그거를 기각시키기 위해서 의견 제시를 할 거냐 이거야.
그게 설명이 안 되지.
음.
뭘로?
그거죠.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에서 트집 잡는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은 안 되지만 트집을 잡고 있는 게 여러 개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어, 어, 음,
뭐 한덕수 먼저 해라, 이재명 대표 재판보다 늦게 해라,
네.
음,
음.
뭐 여러 가지 지금 이유들을 대고 있어요. 그 절차적으로 사실은 헌법재판소가 그냥 결정하면 될 일인데 음. 결정 하나하나를 가지고 지금 트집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 절차적 하자를 지금 헌법재판소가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다.
네.
그래서 제가 왜 신경을 쓰냐? 지금 여론전으로는 육 대 사 정도 되거든요. 탄핵 인용이 육이고 반대가 사인데 과거 박근혜 때는 구십오 대 오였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안에서도 뭐 조용호 재판관이나 안창호 재판관 같은 극보수주의자들이 있었어도 찍소리 못했단 말이야, 그때는. 근데
음.
음,
지금은 여론이 막 삼, 사십 퍼센트 나오니까 안에서 한 명만 목소리 세게 내도 정형식 재판관 같은 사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예를 드는 겁니다. 김복형 지금 재판관이 목소리를 세게 내고 있다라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 한 명만 목소리를 세게 내도 정형식 재판관 같은 경우는 마음이 좀 움직이는 거예요.
음.
왜 여론이 일단 벌써 삼, 사십 퍼센트가 뒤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그래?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
음,
그런 상황인 건 맞다. 지금 이견이 있는 건 맞아, 내가 볼 때는. 근데 그 이견을 조율을 했는데 그 이제 조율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아, 했는데,
국민의힘 걸 지금 다 받아주는 거지.
음,
그래서 심지어 윤석열 제가 볼 때 탄핵 심판 선고가 다음 주 수요일까지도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왜냐면 한덕수를 월요일 날 하니까 뭐 하고 하면 이제 금요일까지 가야 돼.
그치,
그러면 이재명 대표 재판과 아무 연관도 없는데 그거보다도 좀 뒤로 해주는 거예요.
음,
그럼 모든 걸 지금 국민의힘 걸 다 들어주는 셈이야.
어, 아, 결론은, 어,
그러면 결론은 딜을 해서 팔 대 영으로 윤석열이는 날리자. 그걸로는 타협을
어,
아, 어우.
하면서
타협을 하고,
어우.
나머지는 다 절차적인 위반 사항으로 지적받은 거 위반은 아닌데
어.
아,
긁어부스럼을 내고 있잖아. 그걸 그냥 수용해 주자는 거죠, 헌재가. 그래서 저는 윤석열에 대한 탄핵은 팔 대 영으로 가기로 하고 나머지는 그러니까
아, 음,
아.
팔다리는 다 내주는데 목만 치자 이거지.
음, 음,
그래서 전 여기까지 질질질 끌어왔다고 봐요, 헌재가.
자, 일단 이십삼 번 한번 저 스케줄 보면서 이십삼 번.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제 요거죠. 그래서 한덕수 탄핵이 이제 이십사 일, 예, 다 받아줘.
지금 다 받아줘서 국민의힘 거를 다 받아줬어 지금.
이재명 대표의 이제 이심 선고가 이십육 일 날 나오고, 예, 그리고 이제 수요일 날 같은 경우는 전국 모의고사가 있기 때문에 저 때는 당연히 안 되고,
저희 수요일이죠, 다음 주. 음, 음,
네.
이십칠, 이십팔 일 중에 이제 선고 가능성이 이제 저때로 또 쏠립니다, 무게가.
음.
그러니까 다 받아주고 한 금요일쯤 내릴 거다.
저는 금요일로 할 걸로 봐요. 근데 이게 또 삼월 넘어가면 뭐가 중요한지 아십니까?
아,
뭐요?
이제 사월로 바뀌잖아.
음.
그러면 이제 사월부터는 얘기가 또 달라지는 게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의 임기가 이제 곧 만료됩니다.
예. 어.
그러니까.
이십오 번 띄워주세요.
그럼 저기서 조금만 더 질질질 끌면은 재판관 두 명이 나가버려요.
어, 날라가. 그렇네.
예.
완전히 헌재도 이제는 무력화되는 거야.
저게 이제 사월 십팔일에 이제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 이제
그렇네.
어, 아니 저건 이제 정해진 날 데드라인이야.
퇴임하죠.
어.
그래서 저는 이미 사월 달로 넘어가는 순간부터는요, 이제 헌재도 제 기능을 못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어.
왜냐면 끝까지 그냥 버텨버리면서 의사결정을 못하게 방해를 해버리면
아.
음.
재판관 둘은 이제 십팔 일 되면 짐 빼야 되는 거야 지금 임기 때문에.
그렇네.
그 새로운 재판관 임명 안 할 거고.
어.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꼬여있기 때문에 저는 헌재 재판관들이 만약에 정상이라면 삼월 달 안에는 매듭을 짓자.
와.
첫 번째.
어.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윤석열 탄핵만 팔 대 영으로 동의해주면 나머지 다 받아준다. 그래서
음.
아.
심지어 이재명 대표 재판과 아무 상관없는데
어, 어, 어.
그렇죠.
그것까지도 연계해서 국민의힘 주장을 지금 다 받아주는 거야.
음.
진짜 양보를 할 거 없이 지금 다 받아줬거든요.
음.
지금 우리 같은 내란 진압하자는 국민들, 헌정 수호하자는 국민들은요, 열 받는 정도가 아니라 지금 가슴이 문드러집니다
그렇지.
아, 지금 많이 힘들어하죠.
지금.
맞지.
근데 저거를 헌법재판관들 저 안에도 한 네 명에서 다섯 명은 우리 같은 생각 하고 있거든.
예, 진짜 많이 힘들어하죠. 음.
근데도 이거를 여기까지 다 받아주면서 여기까지 온
음.
음.
거는 지금 제가 말한 그 배경적 백그라운드가 분명히 있다.
음.
근데 제가 아까 말한 두 명 내지 세 명이 반대한다는 뜻은 그 세 명이 막 똘똘 뭉쳐서 반대한다는 뜻이 아니고
아.
음.
한 명, 내가 셋 중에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지만 한 명이 엄청 강하게 반대를 하는 거야.
음. 어.
김복형이지 뭐 그럼.
<laughs> 아니, 뭐 우리 추측이야.
<laughs>
어.
추측이야.
추측, 추측, 추측.
근데 한 명이 그렇게 하잖아요.
어.
정형식 재판관 같은 사람은 주심 재판관이니까 말은 많이 안 했겠지만은 김복형이 그렇게 떠들어주면 정형식은 힘 실어주는 거야.
어, 어. 거들어? 어.
아니, 초안에 써야 되는데 막 늦게 쓰고 막 얼마든지 지연할 수 있거든.
아, 그래요.
그리고 이게 어쨌든 규정상으로는 백팔십 일 이내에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어.
어휴.
백팔십 일 안에는 누구도 터치를 못해.
어휴.
어.
법적으로는.
그렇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제가 이제 시나리오 그려보는 겁니다. 김복형이 엄청 반대를 하는 거야. 왜? 이 사람은 한 번도 말을 한 적이 없어.
음.
맞아. 어,
평의, 평의 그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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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판할 때 단 한 번도
변론기일 때?
맞아.
나
질문한 적이 없어.
맞아.
목소리를 몰라, 몰라.
목소리를 들어본 적도 없어.
음, 음.
어, 목소리를.
그래서 이게 고도의 난 하나의 그 화전 양면 전술로 보이고 안에서 김복형이 엄청 반대를 하는 거야. 그러면 조, 그 정형식 같은 사람은 김복형을 레버러지로 써서 자기 의견을 투영시키지. 그럼 육 대 이잖아.
아.
그럼 불안하잖아. 육 대 이면은 아슬아슬하잖아.
그렇지.
음.
그렇지.
그런 상황에서 지연은 시켜놨고 예를 들어 조한창이나 김형두 둘 중에 하나만 자기 편 만들면 결론이 바뀌어요.
음.
음. 그 제가 아까 두 내지 삼이라고 한 거야.
음.
근데 이거를 갖다가 재판관들이 모르진 않거든요. 음. 쭉 평의해보면 다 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대충 알겠고 우리가 그럼 다 받아주자. 절차 위반이라고 지적을 하고 나중에 승복을 안 할 우려가 있으니 다 받아들이자.
음.
다만 윤석열의 탄핵만큼은 이건 팔 대 영으로 우리가 일치돼서 가야 되지 않겠냐.
음.
이 설득을 지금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그 징조가 이재명 대표 선고보다도 늦어지면
아.
음.
아마 거의 제 말이 맞을 거예요.
늦어질 가능성이 높죠.
지금 높고 거의
어.
높지? 아니,
구십 퍼센트고.
어.
높, 높아.
그래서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재명 대표 재판 있잖아요.
네.
음.
그걸 물어보려고 그랬어.
이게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우리가 다음 주 모이면 알겠지만 저는 무죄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어. 네. 무죄.
이심에서.
어, 그래?
근데 이 사안을 무죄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를 전 헌재 재판관들도 알고 있다고 봐요.
어. 어.
왜냐면 그 사람들은 저보다 정보가 훨씬 더 많고 저보다 아는 게 훨씬 많을 거야.
어. 그렇죠.
근데
어.
음.
제가 봐도 왜 이게 무죄 나올 가능성이 높냐면 법리도 이상한 정치기소 정치재판인 것도 맞고
어, 어.
어.
음.
맞고 또 하나는 이게 고등법원의 대등재판부라고 있어요.
음.
세 명 대등재판부.
대등재판부?
이게 뭐냐면은 경력 있고 경륜 있는 재판장들끼리 부장들끼리 셋이서 만드는 재판부야.
음. 음.
어.
그래서 여기 재판부들이 세 명 다 경력자들이야.
오.
음.
음.
굉장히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음.
그래서 누구 예를 들면 일 심은 차이가 뭐냐? 일 심은 재판장만 경력이 있고 나머지 둘은 신참들이야.
음.
아.
그럼 재판장이 그냥 야 이거 씨 그냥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때려.
어.
그럼 옆에서 아무 말도 못해. 근데 이게 대등재판부로 가면 세 명 다 똑같기 때문에 야 이게 왜 유무죄 토론 좀 해봐.
아. 아.
야 이게 인식이나 주관적 느낌이 사실에 해당돼?
어.
사실 아니잖아.
어. 어.
그럼 우리가 무죄지 이거는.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서 저는 대등재판부가 또 나이대도 사십 세에서 오십 세 초반이에요.
아. 아.
이 사람들이 딱
어.
아. 이, 그렇네.
합리적이고 좀 상식적인 그런 세계관을 갖고 있을 때고, 그래서 이분들이 무죄를 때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요.
오.
재판부 구성상은.
와, 형, 이거 좋다. 이거 내용, 형 이거 어디, 어.
그래서 그래서 요 얘기가 내 핵심인 게 다 받아줬잖아.
어. 어.
음.
설마 이재명 대표 재판까지 받아줄 줄 아무도 예상 못했거든. 그래서 여기까지 재판부가 양보를 한 것은 윤석열 팔 대 영은 합의를 하고 지금 이걸 진행하는 것이다.
그렇지.
윤석열 팔 대 영으로까지는 난
음.
아.
설득은 됐다고 보고, 대신에 이재명 대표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날 나오는 재판도 무죄가 유력한 거를 난 헌재 재판관들도 알고서 그냥 삼월 이십팔일에 종결 끝내자.
오케이. 알고 있다.
와, 형 오늘 깔끔하다.
아.
요렇게 갈 가능성이 저는 지금은 제일 높다고 봐요. 만약에 윤석열이를 그냥 그 둘 내지 셋이 삔또 부려가지고 기각을 시킬 거면은
와. 어.
어.
이렇게까지 헌재가 욕을 먹어가면서 윤석열을 끌어올 이유가 없어요.
어.
그냥 기각하면 돼.
그렇네. 맞지.
나라 망가뜨리면 돼. 근데 그게 아닌 거야.
그렇지, 그렇지.
가능성이 있으니까
아.
어.
끝까지 그 산고의 고통, 해산의 고통이라 그러지. 애를 낳는 고통을 여기까지
어. 어.
어.
해오고 있는 거야. 헌재가 욕 얼마나 많이 먹었어요.
어.
그렇지.
저도 헌재 비판 많이 했단 말이야.
음.
왜냐면 지금 대다수의 국민들은 탄핵 인용 원하는데 여기까지 끌려왔거든.
어, 당연하죠.
모든 양보를 지금 다 받고 있는 걸
그렇지.
음.
우리가 보고 있잖아.
음.
화가 여기 머리 끝까지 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아직 희망을 너무 이렇게 막 불안해하지 마시고 팔 대
음.
어.
영으로 나 윤석열이는 탄핵이 나올 것 같아.
음.
나올 것 같고 그건 확실하고, 이재명 대표 재판 뒤에 저 선고를 때릴 거고 이재명 대표가 무죄가 나올 가능성은 매우 높다. 이렇게 정리됩니다.
아, 깔끔한데?
음. 어, 이거 어디서, 어디서 했었어요?
어.
예?
어디서 했?
시방쇼에서 정리된 것 같은데?
아, 어쩐지.
오늘 조금 더 멘트가 유려하잖아.
아니, 잠깐만.
너무 깔끔하다 했어.
살짝 해보고 왔거든.
문래동이 두 번째야?
두 번째, 두 번째.
아,
아, 두 번, 아,
아니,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가, 그럼 괜찮아.
근데 어제 좀 떠뜬거렸거든. 여기 딱 무르르듯이.
어.
오늘
그 정도면 딱 괜찮네.
예.
그래, 어디서?
두 번째에서 세 번째가 딱 좋아.
어, 그게 좋아.
아니 근데 이거 사월 넘어가면 근데 정말 위험해집니다. 그거는 농담이 아니라 사월 넘어가면 그때는 또 다른 변수가 안에 또 있는 거야.
음.
지금 내가 얘기한 거 외에, 지금 내가 얘기한 거는 모든 걸 다 내주고 마지막 하나 지킨 거잖아요.
아. 어.
이것까지 무너진다 그러면 사월달 넘어가면 이거 완전 장담이 안 되는 거지.
아니, 나는 뭐 그럴 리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결과도 뭐 확신하는데 이제 만약을 했을 때 형이 얘기한 건
음.
음.
사월 넘어가잖아? 이거 나는 우리나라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봐.
이때부터는 절단 나는 거야.
분위기도 그렇고 이거는 우리가 지금처럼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을까?
사월부터는 절단 나는 거야. 음.
나는 위험하다고 봐.
음.
아니 이거지. 제가 지금 얘기한 건 이 내지 삼 명 대신에 한두 명이 세게 떠든다는 걸 난 전제로 말한 거잖아.
음.
요건 맞는 것 같아. 아직까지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근데 사월로 넘어간다는 얘기는 이 내지 세 명이 아니라 삼 내지 넷 정도로 봐야 되는 거지.
그럴 리 없어야 돼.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뭐 하나만 하는 거니까 이거는 완전히 절단 나는 거야.
아니, 다음 주 내로 나와.
절단 나는 거야.
아니, 그냥 사, 그 삼 내지 넷이라고 하면 법리적으로 이거를 반대할 수 있는 게 뭐가 있, 있냐는 게 나는 그게 궁금한.
어, 다음 주 내로 나와.
아, 그러니까 그냥 궁금한 거야. 내가 막 따지고 싶은 게 아니라.
아, 이렇게 씁니다. 이게 인용결정문 쓰긴 너무 쉬운데
음, 음.
음, 음.
기각결정문 쓰긴 되게 어려워.
네.
법 논리적으로는 어려워. 근데 이 사람들이 만약에 기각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논리를 만드냐.
네. 한다고 하면, 어.
국민들이 위임해준 권력을 가지고 국민을 배신했을 때 탄핵을 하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국민 뒤통수 쳤을 때 탄핵이거든.
네. 음, 음, 음.
근데 박근혜 때와 지금의 차이점은 여론의 지지를 윤석열이가 그래도 삼십에서 사십을 받고 있다는 거야.
음.
어떻게 탄핵 반대 여론이 나오곤 있어.
음.
그걸 논거로 삼을 수가 있어요. 아직 국민들이 그 위임한 권력을 철회할 만큼의 배신은 아니다. 지지가 나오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증거 가지고 시비 많이 걸잖아요.
아, 그렇게 쓸 수 있다.
이것도 되게 웃긴 건데 김학의의 별장 성접대 영상이 나와도 검사놈들이 안 본 눈 하면서 죄가 없다 이렇게
음. 그쵸, 그쵸. 어, 아. 마, 맞지, 맞지, 맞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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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싸줬거든. 이것도 비슷한 거야. 증거로 인정할 수 없다. 증거가 없다.
어, 어.
증거가 충분치 않아서 기각이다.
아, 그러면, 그러면 그건 내전 나는 거지.
이렇게 결정문을 쓸 거예요. 내전 나지.
그렇지.
그래서 이게 논리로는 구성할 길이 없어.
아, 그렇네.
그렇지. 어, 어.
논리로는 말이 안 돼.
그냥 뭉개는 거 아니면 답이 없네.
근데 뭉개거나 증거가 부족하다 이따위 비겁한 방식으로 인용으로, 그러니까 기각으로 빠져나가는 방법은 있는데, 근데 절대 그렇게 되면 안 되거든.
음.
그렇지.
아, 기각 얘기는 하지 말자.
아, 절대 안 되거든.
그, 그러기가
어.
그래서 저는 정리하면 사월로 넘어가선 안 된다.
어렵지. 음.
그리고 삼월 달까지는 이재명 대표 재판 보고 나올 걸로 나는 보는데 이재명 대표 무죄 그리고 탄핵은 팔 대 영
음.
음.
아.
전원일치로 난 내부적으로는 좀 딜이 된 걸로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보여져요.
예.
오케이.
그 또 인정욕구, 어, 인정욕구.
인정 욕구?
어어어.
제가 주구장창 얘기했던 그
왜, 왜?
음.
주구장창 아니잖아.
국민의힘의 어떤 그 몽니나 이런 생때를 다 제거하는 수준에서 좀 늦게 판결 내릴 것이다.
음.
신인규 변호사와 일치합니다.
어.
정확히 백 퍼센트 일치합니다.
네.
제 소견과.
음.
음.
네.
아니 근데 생각해보세요. 내부에서 만약에 팔 대 영이나 칠 대 일이 확실하면
네.
예.
발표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죠.
근데 확실하면은 발표를 하지.
예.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 이 역까지 흘러 흘러 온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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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부에선 나름의 딜이 있겠지 뭐.
음.
잘했어요.
뭐 스티커 줘야 돼?
잘 맞췄어요.
스티커 줘야 돼.
그때 내용 많이 했을 거어. 사람들. 법대 나온 새끼 맞냐고. 곽규택이가.
곽규택?
어, 아이디가 곽규택.
어.
<laughs> 아이디가 광격백이래.
<laughs> 아이디 곽규택이야. 만약에, 그리고 요거 좀 궁금한 거.
음, 음.
음.
월요일 날 바로 한덕수 심판이잖아요.
음, 음.
어때요? 이게 기각되는 게 질문을 아직 안 했구나.
아이, 한덕수는 기각이지. 아, 예.
음.
<laughs> 기각되는 게 좋은 거예요? 아니면은 저기 탄핵되는 게 좋은 거예요?
이것도 좀 복합적으로 봐야 되는데 지금 최상목 탄핵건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
음.
네.
왜냐면 최상목이가 사실은 한덕수를 갈아치우고서 그 다음에 왔는데 이게 쓰레기차 빠지고 나니까 똥차가 와버렸거든.
음. 음.
훨씬 악질이거든. 내가 보니까 국민들도 마찬가지고.
음, 음.
그래서 지금 뭐 탄핵 여론 나오고 이제 민주당이 탄핵 검토한다 뭐 이런 얘기인데 저는 한덕수도 그 딜 안에 들어가 있다고 봐요. 딜 안에. 아까 제가 팔 대 영으로 간다 그랬잖아.
네, 그 얘기야.
그 딜이 포함돼 있기 때문에 나는 한덕수를 너무 놀래지 마세요.
어. 어.
어.
음.
그날 월요일날 나와도 너무 놀래지 마시고 한덕수를 나는 살려보낼 것 같아.
그래. 그러니까,
어, 살려 보낸다고 다들 알고 있어.
돌려보낼 것 같아. 아, 돌려보낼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기각이지라고 하는 게 얘를 뭐 당연히 그 범죄가 안 된다는 개념이 아니라 다 딜을 친 거야 지금.
음. 음. 최상목이 때문에. 어, 어, 최상목이를 날리고 그냥 차라리 한덕수를 돌려보내자로 나는 했을 것 같고, 그러려면 한덕수는요, 지금 탄핵 사유를 쭉 읽어보면 이것도 인용을 쓸 수밖에 없는 탄핵 소추 의결서예요.
네. 음.
왜냐면은 재판관 임명을 안 해버렸잖아.
음.
음.
너무 중요한 헌법 위반이거든.
음.
근, 그러니까 한덕수를 살려보내는 방법은 기각은 방법이 없고 각하로 갈 것 같아. 내
음.
각하.
생각에는. 근데 각하로 가려면 너무 쉬운 게 백오십이냐 이백이냐 그 정족수 요건에 논란이
그렇지. 그치.
아, 아,
있었잖아요.
이백이어야 된다 이러고 됐지.
이걸 그냥 이백으로 해버리면 한덕수는 그냥 자동 복귀를 시킬 수 있어.
아, 아, 아. 그래, 그래.
음.
내용 안 봐도. 그래서 저는 한덕수를 돌려보내면서 오히려 최상목이를 부총리로 복귀시키고, 그러면서 오히려 한덕수 체제로 윤석열이를 파면으로 그냥
음. 음.
음.
끝내버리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저 그렇게 봐요.
아니, 진, 진, 진짜 어이가 좀 약간 이게 되게 원론적인 얘기긴 한데, 그러니까 법에 근거해서 처벌을 해야지 이걸 딜치고 누군
음.
나
살려주고
그러니까
내가 딱 그
난 이게
문제지.
생각이야.
진짜 이해가 안
에,
나 왜
되는 거야.
법대로 해야 되는데
아니 물론 뭐 정치 집단이긴 하지만 헌재도.
아니 아니 그것도 나는 말이 안 된다는 거야. 아니 헌법 헌법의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원래.
그러니까.
정치 상황에 따라 해석은 달라질 수 있다. 이런 게 있어? 아니잖아. 아니 왜 이게 아 그래 얘, 얘를 살려보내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은 좀 맞겠다.
그렇지.
그럼 그거 그 생각을 가지고 법리 해석을 한다는 거잖아. 살려주고 안 살려주고.
그러니까.
근데 여론이 한덕수 절대 안 된다라고 하면 또 그러면 법리 해석을 그렇게 해가지고 뭐 탄핵을 시키고 왜 이렇게 돌아가는 시스템이 사실상 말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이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우리도 이거 계산하는 게 난 조금 짜증나 지금.
그렇지.
그래서
이러면 그러니까 정치 공학적이지.
그러니까 어,
난 이게 짜증.
너무
어
정치공학적이야.
공학적이야. 어.
어.
지금도 한덕 어 살려보내는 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조금 더 유리하다.
나도 이런 게 너무 싫어 내 자신이. 어.
이걸 왜 계산해야 되는지가 좀 짜증나.
아니, 그러니까 진짜 맞는 얘기인 게 검사 세 명 다 돌려보냈잖아.
음, 음.
그 검사 세 명의 죄질만 보더라도 이 새끼는 복귀하면 안 되는 놈들이야, 검사들도.
아니 더 심각한 게 뭔 줄 알아요?
어.
검사랑 저기 감사원장도 살려보냈잖아.
체제해. 어.
더 심각한 건 이진숙이 살려보낸 거야.
음.
이진숙 사 대 사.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사실은.
이준석을 어떻게 살려보내지?
그러니까 이진숙을 살려보냈어.
아.
그것도 사 대 사로. 그러니까 네 명은 이진숙이 잘못이 없, 많이 없다는 거야. 중대하지 않다는 거야.
그 내용도 웃겨. 그 살려보낸 거.
내용도 웃기지.
뭐 공무원의 뭐 성실의 의무를 다했다.
성실의 성실하게 방송장악 하라는 거야. 말이 돼 그게?
음. 아니.
이게 무슨 정무적으로 판단할 일이냐고 이게 정치적으로 공학적으로.
그 웃긴 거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나도 열 받는 건 맞는데 윤석열이 팔 대 영으로만 삼월 안에만 내려준다면
와, 씨. 어.
음.
일단은 다 받을 수 있다 이거야. 일단은 나도 너무 싫은데 너무 싫은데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그건 너무 좋지.
음.
윤석열이만 날릴 수 있다면 그 다음으로 갈 수가
그렇지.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있어. 이게 지금은요 친위 쿠데타기 때문에 윤석열이를 안 날리고서는 아무것도 안
그렇지.
음,
안
돼.
음, 음.
되지.
정리가 아무것도 안 돼.
그럼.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헌재 재판관들의 뭐 나름의 고충도 있을 수는 있다.
어. 어.
내부에서 막 김복형 떠들어대고 막 정형식 난리 치는데 이게 되게 처치 곤란일 수 있거든. 그래서
음.
오케이.
여러 가지 이런 뭐 딜치는 게 안 좋은 건데
음.
그치.
어, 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어, 오케이. 마, 마지막 질문. 가야 되니까 수산이 혹시 가야 되면 가.
어.
진짜 짧게만. 그 지금 상황에서 국힘 애들이 좀 결과에 승복하겠다.
음, 음,
이재명 너도 승복해라.
음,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윤석열이 상대적으로 좀 조용한 거랑 약간 그런 것들이, 그리고 최상목이가 저렇게 퍼스널 컬러 고르고 다니는 저런, 저런 거랑 지금 저쪽 동네의 상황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형이 판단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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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지금 국힘 사람들은요 기각이나 각하가 나올 걸로 확신을 하고 있어요.
에?
왜냐면 이게 쪽수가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잖아. 세 명만 핀도를 놔도 탄핵은 안 된다니까 이게.
음, 음.
왜냐면 육 대 이가 마지노선이에요. 그러니까 오 대 삼만 나와도 탄핵이 안 돼.
어.
인용은 여섯 명이 필요하거든.
어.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어 지금 여론 지지도 한 삼, 사십 받고 있고 안에서도 옥신각신 하고 있으니 자기들은 세 명 정도는 돌려 세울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거야.
미치겠다. 어.
국힘에서는.
음.
물론 나도 기분이 나쁘지만.
음, 음.
근데 그건 그들 생각이고 헌재가 그래도 나름대로 지금 국민의힘 얘기를 다 들어주고 있단 말이야.
음.
음,
하나도 안 받아준 게 없어. 그러니까 이걸 왜 그렇게 하느냐. 헌재 이거는 고도의 저는 전략 전술이라고 보는데 국힘을 지금 다 받아줬잖아.
음.
음.
그럼 국힘 애들이 지금 헌재 계속 박수 칠 거 아니야. 그러고서 윤석열이를 팔 대 영 때려버리면 그것만 골라서 불복하기는 어렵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앞에 좀
음.
음.
빌드업을 지금 난 쌓는 과정으로 봐요.
오케이.
근데 만약에 아니 이렇게까지 했는데 만약에 윤석열이를 헌재가 살려보내준다? 나 그때부터 나 감당 안 되고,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결론이라면은 이렇게 힘들게 올 필요 없고 그냥 윤석열이 지금이라도 기각하면 되는 거예요.
레전드.
무슨
그럼요.
음.
이런 이상한 방법을 다 써.
음. 맞아. 그게 궁금했어.
지금 국민의 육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는 지금 헌재가 거의 적, 적으로 간주되고 있다니까?
그렇지.
음.
욕을 다 먹고 있어 지금 헌재가.
맞아.
그렇지. 아, 그리고 윤석열 탄핵 그 반대하는 여론이 높다라는 결과들이 나오는데 저것도 존나 의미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진짜 윤석열이 좋아서 진짜 윤석열이 최고여가지고 난 한다고 생각 안 해요.
음. 음.
그냥 그 국힘의 방향성대로 무지성으로 따라가는 거야. 맞잖아. 왜냐 박근혜 때는 지들이 안 엮여 있으니까 국힘 애들이 박근혜 탄핵 같이 했던 거고 엮여 있으니까 기를 쓰고 막는 거고.
지금은 엮여 있어. 내란 공범이라래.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 국힘 스탠스에 따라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저기가 응원하니까 응원해야 되나 보다로 가는 거예요.
그렇지. 음.
저 상식, 음.
뇌를 비운 거야. 뇌를 비워.
상식적인 여론이 아니라는 거야.
음, 맞아요.
왜냐면 박근혜 만약에 정말 이쪽에 강성 너무나 좋아하는 지지층 박근혜 때도 똑같이 삼, 사십 나왔어야지.
음. 음.
그때 아니잖아.
음.
그냥 여론 따라 가는 거야 저쪽에서는.
그때는 구십오 대 오였어. 음,
그러니까 의미
음.
그때는.
없는 그거야.
음. 음.
어.
알겠습니다.
네.
아, 자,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